다이렉트 퇴장에 대해서는 저도 솔직히 놀랐어요. 이정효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. 만약에 이기면 사인해달라고 하고 싶습니다. 콘이나 놓던 놈이, 어? 그런 놈이 좀 컸다 이거예요. 지금. 지금은 진짜 엄청난 큰 칼을 갈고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한번 휘둘러 보려고 합니다. 아, 좀 더 바쁜 것 같아요. 제가 퇴장당해가지고 그날 벤치에 못 앉아서 좀 더 준비할 게 있고, 그래서 좀 시간을 좀 바쁘게 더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아무도 그런 이렇게 기대는 안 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저희가 아시아챔피언스리그 엘리트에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고, 그리고 광주 에프씨 선수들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마 상상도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지만 저는 선수들이 항상 노력하고 있었고, 또 제 또한 좀 자신도 있었고, 그래서 지금 어, 이만큼 했으면 솔직히 칭찬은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희 또 저는 또 저희 선수들이 좀 자랑스럽고, 그리고 시도민 구단에 또 좋은 본보기가 되는 것 같고, 아, 믿고는 있었어요. 어, 그래서 쉽진 않은 경기이겠지만 이길 수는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. 어, 저희가 삼 대 영으로 뒤집을다는 생각은 솔직히 제가 한, 음, 조금은 했었어요. 음, 속으로 생각했죠. 어, 이거 첫 골이 빨리 터지면 가능할 수도 있다. 속으로도 되뇌이기했죠. 이정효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자. 내 자신한테도 그렇게 막 다짐했던 것 같아요. 네가 여기서 이 정도인가, 아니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지도자인가, 한번 가름을, 가름을 해보는 고배전이 되지 않을까. 경기 중에서 계속 되짚었던 것 같습니다. 제 스스로한테도.
커리어 중에 어떤 최고의 경기라고 꼽아도 될까요?
제가 올해 사 년 차인데요. 어, 감독한 이후에 사 년 차에서는 음, 최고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결승까지는 가고 싶습니다. 선수들도 아마 결승까지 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예요. 그냥 가서 한 경기만 하고 오는, 돌아오는 거는 아마 절대로 생각 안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음, 구단 재정 문제 때문이죠. 어, 상금이 좀 많다고 들었어요. 저는 준결, 준우승하면 사백만 불, 우승하면 백만 불이잖아요. 아, 천만 불. 천만 불인데, 어, 그걸 받아서 저는 좀 우리 구단 환경을 좀 바꾸고 싶습니다. 음, 클럽하우스 짓고요. 훈련장 한 세 면, 잔디구장, 정말 유럽에 버금가는, 음, 유럽 팀들에 버금가는 훈련장을 짓고 싶습니다.
음, 개인적으로 역량이 정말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. 음, 그래서 만약에 팀 대 개인하고 붙으면 어떤 경기가 될까 항상 그런 상상을 많이 하거든요. 어, 개인이 팀을 이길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항상 저는. 그렇지만 또 개인의 가지고 있는 역량이 한 열한 명이 엄청나게 좋으면, 팀 조직이 엄청나게 좋은 팀하고 붙으면 어떻게 될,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. 그것도 저는 어, 좋은 볼거리라고 생각합니다.
호날두 사인 받으려면 진짜 감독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진상 결승에 가긴 가야 돼서 뭐 그런 동기부여도 어떻게 보면 가능한가요?
네. 결승 가면 제가 만약에 이기면 사인해달라고 하고 싶습니다. 지면 굳이 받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. 그리고 내가 또 이겼을 때 그 선수가 어떻게 나온지도 궁금합니다. 사인해달라고 하면 사인해줄지. 예, 제가 받고 싶은 게 아니고 전 누구 어떤 분한테 선물해주고 싶어서 예, 받고 싶은 겁니다. 아, 이제 전 경기에 이제 우리 조성호 선수가 이제 크게 부상을 당했잖아요. 그래서 좀 저도 좀 많이 민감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화가 나서 제가 이제 바닥에 돌아서서 바닥에 물병을 던지고, 그다음에 제가 이제 저희 벤치 쪽에 이제, 이제 물병을 찼죠. 아, 그 부분은 저도 제가 좀 화를 못 참았던 것에 대해서는 어, 인정합니다. 음, 그런데 다이렉트 퇴장에 대해서는 저도 솔직히 놀랐어요. 예, 그리고 그러고 나서 좀 한, 한참 생각을 했어요. 왜 다이렉트 퇴장일까? 근데 좀 반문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어요. 예, 그래서 조금 기다렸던 이유는 저희 선수들이 지금 현재 박인혁 선수가 또 그날도 부상을 당했어요. 그래서 예, 열 명이 더 뛰고 있었기 때문에 좀이라도 좀 선수들 호흡할 시간을 좀 주자. 경기 흐름을 조금이라도 좀 끊어보자. 그런 맥락에서 받아들이고 그냥 한 조금 있다가 다시 올라갔던 것 같아요. 경기를 하다 보면 이제 선수들끼리 이제 감정이입이 되다 보니까, 아니면 몸을 부딪히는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 부상이 좀 잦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운영 면에 있어서 좀 선수들이 좀 조심, 서로 조심할 수 있게끔 그런 운영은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. 예. 뭐 선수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조성호 선수가 정말 크게 다쳤다고 생각해 보세요. 저는 어떻게 보면 조성호 선수가 정말 기회를 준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K리그 선수들한테 아니면 뭔가 경각심을 가질 수 있게끔 그래도 한 번에 더 기회를 주, 줘, 줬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크게 다쳤으면 정말 저는 큰일 났, 큰일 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그러면 좀, 어, 조정호 선수 같은 그런 큰 부-, 부상이 경기장에서 안 생기게끔 조심하는 것도 저는 K리그 흥행을 위해서라도 좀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저는 그 어정호 선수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, 늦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 생각을 해요. 어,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운영면에서 조금 그런 거를, 어, 컨트롤 해주면 아무래도 선수들이 좀 조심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 차원에서, 어, 좀 차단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럼 요즘은 좀 어떻게 공부를 하세요?
어, 똑같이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도 큰 꿈을 꾸고 있기 때문에 저도 제 성장을 위해서, 어, 수없이 공부하고 있습니다. 어, 해외 리그 경기 보고 상대팀 분석하고 또 특히 또 아시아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저한테 큰 도움이 됐고 큰 경험이 됐고 그다음에 제가 좀 더 큰 꿈을 꿀 수 있게끔 만들어준 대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 자신한테 항상 이런 말을 합니다. 우물 안에 개구리가 되지 말자. 더 큰 곳으로, 더 큰 곳을 바라보자. 그다음에 더 큰 곳으로 나아가고 더 큰 곳을, 어, 바라보면서, 어, 생각하자. 뭐 요즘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많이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특히 좀 뭐 요즘 뭐 눈여겨본다거나 하는 뭐 감독이 있으세요? 감독님이 어떤
사실 이제 독일 축구는, 어, 요즘에는 네, 그냥 한 팀 바라보고 보고 있습니다. 그냥 제가 좋아하는 팀 보고 있어요. 예. 저는 선수보다는 그냥 팀을, 그 감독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좀 그런 거에 좀 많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좋아하는 팀이 있으세요? 어떤 특정한?
계속 좋아하는 팀은 있어요. 제가 맨시티 경기도 보고, 그다음에 아스날 경기 보고, 뭐 리버풀 경기도 보고, 그 팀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, 그 팀, 그 감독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왜 이렇게 할까 라는 걸 계속 보고 있습니다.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. 큰 꿈을 꾸는 것도 있지만, 아, 유럽에 태어났으면 어땠을까? 영어권에서 태어났으면 어땠을까? 약간 이런 생각도 합니다. 또 반대로 왜 한국인은 안 될까? 왜 그런 선입견은 어떻게 깨부술 수 있을까? 그 다음에 또 이런 생각도 해요. 한국에서도 이런데 과연 외국 나가서, 어, 잘할 수 있을까? 한국에서도 이렇게 선입견을 갖고 쳐, 나를 보고 있는데 외국에 가서도 날 선입견 갖고 쳐다보지 않을까? 그럼 어떻게 할까? 어, 내 방식대로 밀-, 내 방식대로 하면 되지 뭐. 원래 하던 대로. 이런 생각도 많이 해요. 그래서 그런 동기부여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아, 이런 말도 들은 적이 있어요. 콘이나 놓던 놈이, 어? 그런 놈이 좀 컸다 이거예요, 지금. 근데 굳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그렇게 얘기할 필요가 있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런 거 보면 아직도 음, 사람이 뭔가 노력을 하고 음, 잘하면 존중해주고 칭찬할 줄 모르는, 아, 그런 게 좀 더 너무 마음이, 마음이 아파요. 왜 저는 계속 음, 제자로 남아있어야 되고 그냥 콘이나 놓는 코치로 보고 있는지 이해가 안 돼요. 저도 이제 한 팀의 감독이고 그다음에 K리그 투에서 우승을 하고 K리그 원에서 같은 K리그 원 감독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왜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더, 더 앞서 나가고 싶은 거죠. 예, 그래서 저를 바라보고 콘만 놓던 코치분들도 충분히 저처럼 음, 노력하고 공부하고 하면 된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지금도 제가 이만큼 뭐 K리그에서 조금 흥행했다고 해서 이름이 좀 알려졌다고 해서 절대 저는 그냥 나태해지지 않거든요. 더 높은 곳으로 가고 그 사람들 아예 뛰어넘기 위해서 더 큰 칼을 갈고 있습니다. 이제는. 옛날에는 약간 과도 부엌칼 정도였다면 지금은 진짜 엄청난 큰 칼을 갈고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한번 휘둘러 보려고 합니다.